공무원 연금에 대한 궁금증을 5분 안에 해결한다. 5분 해결. 연금과세. 퇴직 후에 수령하는 공무원 연금이 소득세 과세 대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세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거리신다고요? 들어도 들어도 아리송하기만 한 과세 제도. 1, 2탄에 걸쳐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로소득이 있으면 누구나 매년 연말정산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길 건강보험료는 소득공제 혜택을 받은 것 같은데 기여금은 소득공제 혜택을 받았는지 아리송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종전에는 기여금에 대한 소득공제 혜택이 없다가 2002년 1월 1일 이후부터 재직 중에 납부한 기여금에 대해서는 근로소득공제 혜택을 받고 퇴직 후 수령하는 연금소득에 대해 세금을 부과하는 연금과세제도가 시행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는 모든 연금이 전부 과세 대상일까요? 아닙니다. 장애연금과 유족연금을 제외한 퇴직연금, 연계퇴직연금, 분할연금만이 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르실 겁니다. 기여금은 2002년 1월 1일부터 소득공제 혜택을 받았는데 연금 수령액 전체에 대해 과세를 하는 것이 타당할까라는 궁금증인데요. 이러한 과세 형평성을 고려하여 연금과세 또한 기여금 소득공제와 마찬가지로 연금 수령액 전체가 아닌 기여금 납입월수 중 2002년 1월 1일 이후 납부한 기여금 납입월수의 비율만큼만 계산하여 과세 대상 연금액이 확정됩니다. 예를 들어 연간 퇴직연금 수령액이 1,440만 원이고 전체 기여금 납입월수 240개월 중 140개월이 2002년 1월 1일 이후 기여금 납입월수일 경우 전체 연금액이 아닌 840만 원에 대해서만 과세됩니다. 이렇게 과세 대상 연금 소득이 결정되면 이 소득에 얼마의 세금이 어떻게 부과될까요? 연금과세는 매월 연금액에서 우선 간이세액표에 의해 원천징수한 후 연말정산을 통해 1년 동안 납부하여야 할 세액이 정확하게 산정되면 추후에 정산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이세액표에 의한 매월 원천징수까지 알아보고 2편에서 연말정산 및 종합소득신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매월 연금에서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를 원천징수하는 기준은 간이세액표를 따릅니다. 간이세액표는 앞에서 알아본 과세 대상 연금 월액과 부양가족 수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연금을 받은 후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 및 등본을 공단으로 제출하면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인 부양가족에 대해 부양가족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주민등록지 주소가 달리되어 있다면 가족관계증명서를 추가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이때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의 인적공제 대상으로 이중 등록되지 않도록 직장에 다니는 자녀 등이 있다면 부양가족을 누구의 공제 대상으로 신고할 것인지 미리 정하여 신고하여야 합니다. 알아두면 좋은 연금과세 꿀팁. 재직 중에 등록한 부양가족이 있더라도 연금을 받은 이후 최초 한 번은 반드시 공단으로 부양가족을 신고해 주셔야 합니다. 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퇴직 전 소속기관의 자료가 이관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최초 제출 후에 변동사항이 발생할 때까지는 다시 신고할 필요가 없으며 이전 신고사항이 동일하게 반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 2002년 1월 1일 이후를 기준으로 기여금 납부액의 소득공제 혜택 및 전체 기여금 납입 월수 중 2002년 1월 1일 이후 납입 월수 비율만큼 연금과세. 둘, 연금과세는 연도 중 간이세액표에 의해 원천징수 후 연말정산을 통해 다음 연도 1월분 연금에서 정산. 셋, 연금을 받은 후 미리 연금소득자 소득, 세액공제 신고서 및 등본을 공단으로 제출하여 부양가족 인적공제 혜택 누락을 방지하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공무원연금공단 유튜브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